네, 케이마스터즈 회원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면 1번, 안 보이시거나 안 들리시면 2번입니다. 네, 제 목소리 잘 들리시고 화면 잘 보이시면 1번, 안 보이시거나 안 들리시면 2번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채은님, 은경실장님, 모능님님, 하나쟁이님, 태양민 부장님, 미샤 햇살님, 네, 강성태현비님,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케이마스터즈에서 공개로 무료로 제공하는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수업 시간이 평상시에 강의하는 것처럼 2시간에서 2시간 반이 아니라 오늘은 1시간 한 15분 정도에서 수업이 끝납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잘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수업 내용이 고객을 유혹하는 중개심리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중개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고객을 대하는 기법, 고객의 심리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 그래요? 저희 중개업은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 업종들이 있지만 우리 중개업이야말로 심리를 정말 잘 알고 고객을 대해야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계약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개업에서 심리 마케팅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동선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예를 들면 보통 일반적인 물건을 팔아서 마케팅하는 경우는 고객이 키워드를 검색해서 블로그를 방문합니다. 자, 그래서 블로그에 들어가서 내용을 보고 마음에 들면 상품을 선택해서 돈을 입금해주면 물건 주인은 물건을 배송해주면 끝나는 그런 간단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요 심리적인 부분이 적용될 수 있는 것은 블로그 내용 위에는 뭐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부동산 중개업은 어떨까요?
우리 부동산 중개업은 블로그를 방문해서 여러분이 올린 물건을 보고 그게 공감이 되고 신뢰가 가야 사무실로 전화하고, 전화해서 여러분 목소리나 느낌이나 톤이 신뢰가 가야 사무소 방문하고, 방문해서 여러분의 대하는 행동이나 태도 이런 것들을 보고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야 물건 보고 물건 마음에 들어야 계약 체결하는 거죠. 자, 이렇게 동선 자체가 굉장히 길다는 거죠. 그리고 항목마다 이 심리라는 부분이 다 밀접하게 영향을 끼치는 업종이 바로 우리 부동산 중개업이다. 그래서 이 부동산 중개업에서 심리라는 부분을 빼고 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자, 그러면 고객을 유혹하는 심리 마케팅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아까 말씀드렸던 동선하고도 똑같은 내용인데요. 동선마다 심리가 들어가고 거기에서 빠질 수 없는 단어가 바로 공감대입니다. 공감대. 자, 여러분 사무소에 고객이 방문을 해요. <clears throat> 전화를 해요. 블로그를 봐요. 고객이 블로그 내용이 공감이 돼야 사무실로 전화하는 거죠. 전화했을 때 여러분의 목소리나 이런 느낌이 신뢰가 가고 공감이 돼야 방문하는 거죠. 또 여러분의 행동이나 그런 얼굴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공감이 돼야 물건 보고 물건 마음에 들고 공감이 돼야 계약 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마케팅의 핵심이 공감이라는 거죠. 또 대화할 때도 그래서 공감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객을 대할 때 상대방과 나와의 공통 분모를 찾아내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인간은 원시시대부터 사람을 대할 때 딱 두 가지로 분류하죠. 두 가지가 뭐예요? 네, 아군 아니면 적군이에요. 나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아군이고 나한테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은 적군이죠. 이건 이제 인간의 본능이죠. 그래서 공감대가 형성이 된 사람은 아군이 되는 거고요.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 않은 사람은 적군. 일단 사람을 대할 때 경계심을 가지고 대한단 말이죠. 하지만 나랑 공감이 된 사람한테는 마음을 열어놓고 보기 때문에 똑같은 말을 했을 때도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 공감대의 기본은 경청과 긍정적인 호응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말을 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대학 때 부전공이 상담학이었는데 어느 날 교수님이 저보고 필드에 나가서 상담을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 아는 게 있어요. 상담을 하죠. 교수님, 제가 아는 게 없어서 상담할 게 없는, 상담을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알아야 상담을 하죠. 그랬더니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가서 그냥 그 사람 말을 잘 들어줘. 들어주기만 하면 돼. 그럼 너 네 스스로 알게 될 거야. 무슨 말씀이시지? 딱 상담을 하는데 고등학생이에요. 이 고등학교 이제 3학년짜리인데 한번 땡땡이를 치고 수업을 도망가고 딴 데 가서 놀다 왔는데 그걸 아버지가 안 거예요. 그날 그렇게 두들겨 패는 거예요. 근데 그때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뭐 조금만 잘못하면 먼저 손이 올라가고 몽둥이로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막 화가 잠재되어 있는 거죠. 그러고 있으니까 이제 자꾸 폭력적으로 애가 변하는 거예요. 근데 상담을 와가지고 막 이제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막 하면서 화를 내고 막 욕도 하고 막 그러면서 막 혼자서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고등학교 때 맞아본 적이 있으니까 부모님한테, 아, 요즘 부모님이 다 그렇지 뭐. 그래, 나도 이해해. 나도 너만 할 때 참 그런 것 때문에 고민 많이 했어. 그냥 들어주면서 고개만 끄덕끄덕 해준 거거든요. 근데 혼자서 1시간 동안 자기 혼자 얘기 다 한 거죠. 실컷 얘기하더니 갈 때 웃으면서 형 정말 오늘 고마웠어요. 상담한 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하면서 나가더라 이거죠. 아, 상담의 기본은 들어주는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고객하고 물건 얘기를 할 때 상대방이 하는 얘기를 끊으면 안 돼요. 소위 이제 그런 회원들 많잖아요. 뭐 진상이라고 그래야 될까? 와가지고 자, A에서 B로 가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될걸. A에서 어디 들려서 딴 데 들려서 빙빙빙 돌려가지고 똑같은 아주 간단한 말을 한참을 설명하는 거죠. 듣고 있다 보면 짜증나니까 여러분이, 아, 선생님 그러니까 A를 요거 B로 간다는 말씀이시죠? 하고 툭 끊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상대방의 말을 끊는 것처럼 안 좋은 방법이 없다. 조금 지겹기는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한다는 거예요. 자, 고객을 유혹해야 될까요? 설득해야 될까요? 자, 설득해야 된다 1번, 유혹해야 된다 2번. 채팅창에 한번 올려보세요. 아프리카 TV 회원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채팅창을 지금 사용을 못 하실 거고요. 네, 고객은요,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유혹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설득과 유혹의 차이점이 뭐냐 이거죠. 설득과 유혹의 차이점이, 설득은 내가 상대방을 나의 의지대로 이끌어가는 게 설득이죠. 유혹은 가만히 있는데 스스로 오게 만드는 게 유혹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필드에서 한번 돌이켜보세요. 항상 설득을 해요. 예를 들면 내가 중개업소 차리고 있는데 어떤 분이 와요. 그래서 이쪽 지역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아유, 돈 자랑은 또 얼마나 돈 없어 보이는데 돈 자랑은 또 엄청 해요. 그러면서 또 이쪽 지역의 매물들을 후졌다고 막 얘기하면서 막 안 좋은 얘기만 계속하고 폄하만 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이 딱 들어보니까 이 사람은 이쪽 지역을 몰라. 그런데 아는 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짜증이 나니까 여러분이 뭐라 그래요? 선생님, 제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여기는요, 그런 지역이 아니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공시지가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지역이고요. 역세권이고요. 앞으로 개발이 이렇게 진행되고요. 또 앞으로 가격 상승 잠재력이 풍부한 지역이고요. 지금 경기가 조금 안 좋아서 주춤하는 거지 경기가 조금만 살아나면 가격이 엄청 뛸 지역이에요. 하면서 근거를 가지고 설명해 주니까 고객이 들어보니까 그 말이 맞네. 그 말이 맞아요. 아, 그렇구나. 여기는 그런 지역이네. 내가 몰랐네. 그런데 그 말이 맞기는 맞고 또 내가 물건을 이걸 매수해도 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생겼어요. 뭘까요? 근데 기분이 이상하게 더러워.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이 물건은 마음에 드는데 너한테 계약하기 싫어. 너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가서 딴 부동산 가서 똑같은 얘기를 브리핑을 하죠. 그리고 거기서 보고 거기서 계약을 해놓고 이 부동산에서 봤다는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가만 보니까 내가 보여준 물건을 저쪽에서 계약을 했네? 야, 뒤통수를 바로 옆 부동산에서 내 뒤통수를 쳐? 물론 이제 그렇게 좀 안 좋은 공인중개사도 있겠지만 내가 보여준 물건을 다른 부동산에서 계약하는 경우가 많다면 그거는 누구 잘못이에요? 내 잘못이에요? 아니면 공인중개사 그 고객 잘못이에요? 예, 다 여러분 잘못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고객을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유혹을 해라는 거예요. 자, 아까와 설득과 유혹하고요. <clears throat> 일맥상통하는 말인데 고객을 논리로 이기려 하지 마라. 요즘 대선 때잖아요. 딱 이렇게 얘기하다가 대선 얘기가 나와요. 아유, 나는 저기 안철수 지지하는데, 아유, 선생님이 누구 지지하세요? 물어보는 거예요, 고객이. 아, 예, 저는 저기 문재인 지지하는데요. 아니, 왜 문재인을 지지해요? 안철수 지지해야지. 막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럼 이제 그거 가지고 서로 간의 의견을 막 주장하면서, 아예 그렇지 않아요 하면서 막 논쟁을 해요. 그 무슨 논쟁할 필요가 뭐 있어요? 자, 고객하고 여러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상대적으로 고객보다는 여러분들이 부동산 지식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여러분이 더 많은 것을 알죠. 근데 고객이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선생님 잘못됐어요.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논리적으로 설명해서 아, 그 말이 맞네 라고 상대방이 이해할 수 없게 만들어요. 근데 그렇게 만들면 뭐예요? 기분이 나쁘면 계약 안 하면 그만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은 논리로 이겨봐야 여러분은 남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논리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고객을 유혹하고 그 사람의 의견에 긍정적으로 답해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그 사람을 설득해서 논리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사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들어주는 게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절대 대화할 때 그 사람이 얘기하는 주장하는 것에 반대되는 아니다, 잘못됐다라는 그런 식의 표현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표현이다. 자, <clears throat> 물건지를 방문할 때요, 여러분은 어떻게 갑니까? 자, 1번 고객보다 약간 앞서간다. 1번 나는 고객과 나란히 걷는다. 2번. 3번 나는 고객 뒤에 걷는다. 자, 1번, 2번. 네, 고객과 나란히 걷는다와 뒤에 가시는 분은 없고 대부분 약간 앞서 가시는 분들하고 나란히 걷는 분들이 많네요. <clears throat> 자, 고객하고 가면서 무슨 얘기를 할까요? 자, 1번 물건 얘기한다. 2번 그냥 일상적인 얘기한다. 자, 몇 번이에요? 네. 자, 고객하고 물건을 보러 가면서 물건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자, 왜? 지금 나랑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어 있잖아요. 지금 그 고객과 내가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이 매물에 대한 얘기를 하면요, 그 상대방은 나랑 공감이 되지 않는, 그러니까 적군인 거예요. 현재 얘기. 적군이, 아직까지 아군이 되지 않은 적군이 하는 얘기는 받아들일 때 그걸 원리 그대로 다 받아들인 게 아니고 상업적인 거기 때문에 일부 차단하고 내가 받을 것만 받아들여요. 자, 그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고객을 유혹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럼 공감대를 형성해야 되니까 가면서는 일상 얘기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예를 들면 선생님 저기 멀리서 오셨나 봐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예, 저기 저쪽에 노원구에서 왔는데, 아, 그렇구나. 저 여기 요즘 노원구는 좀 어떠세요? 거기 뭐 때문에 뭐 좀 한창 개발 중이던데 괜찮은가요? 뭐 이런 얘기 쭉 하고, 선생님 취미는 뭐 영화 보는 거 좋아하세요?
여러 가지 얘기를 꺼내봐요. 고향은 어디세요? 사투리 쓰시는데 부산이신가 봐요. 저도 부산에 저희 친척이 사는데, 와, 부산에 거기 광안리 해수욕장이 정말 좋죠? 이런 얘기를 자꾸 꺼내요. 그러다 보면 그 중에서 나와 그 사람이 공통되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나이가 좀 적당히 나랑 비슷한 나이면 애들이 나랑 비슷한 또래가 있을 거고, 그쵸? 나이가 어린 사람이면 초등학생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 공감대를 찾으면 그것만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가다 보면 물건지 도착할 쯤 되면 그 사람과 나의 공통점이 하나 발견돼서 한참 얘기를 하다 보면요, 쉽게 얘기하면 분위기 자체가 훨씬 부드러워지죠. 자, 그런 상태에서 물건지에 도착해서 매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매물을 얘기하는 것과 어느 정도 친밀감과 공감대가 형성된 상태에서 매물을 얘기하는 것과 고객이 받아들이는 것이 완전히 달라지죠. 왜? 사람의 뇌는 그래요. 아군이 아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얘기하면 그걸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게 되고요. 적군이 얘기하는 것을 하게 되면 약간 부정적이고 차단을 시키고 그 중에서 내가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만 받아들이거든요. 그게 차이점이에요. 예를 들면 여러분 지인들이 야, 거기에서 땅 샀더니 정말 좋다 그래, 좋더라. 아, 그래? 또 한 사람이 거기 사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진짜? 또 한 사람이 그거 진짜 괜찮아. 그러면 나도 한번 사볼까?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군이 얘기하는 것과 여러분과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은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다. 그래서 물건을 보러 갈 때는 앞서서 혼자서 막 찾아가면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동선으로 가면서 그 사람과 대화를 통해서, 물건 얘기가 아니라 일상적인 대화를 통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상대방이 중간중간에 물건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면 그거는 아주 짧게 단답형으로 얘기해주고 제가 거기 도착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라고 해서 말을 좀 우회적으로 돌린 다음에 일상적인 이야기로 풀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고객의 심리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무실 인테리어, 상대방의 외모, 표정과 말하는 속도, 후각적인 효과 등등 고객의 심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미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무소의 인테리어나 아니면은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그거 하나 가지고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지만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 왠지 이 사무소는 가면은 좀 앉아있고 싶고 머물고 싶은 사무소가 되고, 어떤 사무소는 들어갔다가 빨리 나오고 싶은 사무소가 돼요. 근데 특별히 뭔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느낌이 그런 거죠. 느낌이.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는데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환경적인 요인들이 심리에 영향을 미쳐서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자, 손님에게 물건을 브리핑해요. 손님에게 물건을 브리핑해. 자, 물건 브리핑할 때 말의 속도는 빨라야 될까요? 느려야 될까요? 내가 말하는 속도가 빨라야 될까요? 느려야 될까요? 말하는 속도는 처음 브리핑할 때는 느리게. 목소리 톤은 높아야 될까요? 낮아야 될까요? 톤은 낮게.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예, 말 속도가 빠르고 톤이 높을 때보다 말 속도가 조금 느리고 톤이 낮을 때 상대방이 그 말을 들을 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톤이 낮고 말소리가 좀 느렸을 때 그 사람 말에 더 신뢰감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심리학적인 통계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처음 손님을 봐서 브리핑할 때는 좀 빠르게 막 하지 말고요. 조금 말을 여유 있게 천천히 브리핑하고 톤은 약간 낮게 가는 것이 좋은 것이다. 자, 그런데 브리핑하는 게 아니라 물건을 다 봤어요. 근데 손님이 결정을 못 하는 거야. 아, 이거 사야 돼, 말아야 돼. 자, 이럴 때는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이럴 때는요, 말소리가 약간 빨라져야 돼요. 이 빠르다는 것이 막 따다다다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평상시에 얘기했던 것보다 약간 빠르게 가는 거죠. 그리고 톤은 약간 높게 가져야 돼요. 자, 그때 상대방이 느끼는 심리적인 영향이 뭐냐? 아, 내가 지금 결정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어요. 또는 뭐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의 말이 확신에 차 있기 때문에 아, 그래, 이건 내가 사야겠구나, 아, 이런 결정을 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 브리핑할 때는 목소리 톤은 낮게, 속도는 느리게, 물건을 보고 결정을 못할 때는 톤은 약간 높게, 속도는 빠르게, 자, 그렇게 대화를 유도해야 된다. 자, 그러면 대화 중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건 뭘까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자, 상대방의 시선을 회피하는 행위. 자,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건 둘 중에 하나예요. 뭐죠? 부끄러워서. 또 하나는 뭐예요? 뭔가 좀 구린 데가 있는 거죠. 상대방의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한다는 거는 뭔가 구린 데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팔짱을 끼고 들어요. 아, 이것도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개설등록 실무교육을 이렇게 다니잖아요. 오늘도 이제 일산에서 실무교육을 하고 왔는데, 오늘은 뭐 그런 분 안 계셨지만 이제 여러 군데 다니다 보면요, 수강생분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팔짱을 딱 이렇게 끼고, 딱 이렇게 끼고, 고개는 약간 가우뚱, 그리고 약간 젖혀지죠. 그리고 위에서 눈을 깔듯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요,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습관적으로 여러분이 팔짱 끼시는 분이 많은데 이 팔짱을 끼는 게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왜? 이 팔짱을 꼈다는 뜻은 내가 내 마음을 닫고 있다라는 것을 심리적으로 닫고 있다라는 것을 행동에 자연스럽게 표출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팔짱 끼고 있는 행위, 그 상대방을 갖다가 약간 삐딱하게 보는 행위, 이런 것들이 상대방한테 아주 안 좋은 비호감도를 높이는 데 기여를 한다는 거죠. 또 세 번째, 시선을 여러 곳으로 움직여요. 무슨 뜻이에요? 시선을 여러 곳으로, 상대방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시선을 자꾸 딴 데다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린단 말이죠. 그 왜 그래요? 그 얘기는 야, 네 얘기 듣기 싫어. <laughs> 네 얘기 듣기 싫어. 아, 좀 그만 좀 해. 이 뜻이거든요. 내가 얘기하는데 상대방이 내 의견에, 내 말에 집중을 안 하고 딴 데로 자꾸 쳐다본다? 그러면 아, 저 사람 내 얘기 듣기 싫구나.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만드는 거죠. 네 번째, 말을 중간에 자르는 행위. 아까 말씀드렸죠? 말을 중간에 자르면 <clears throat> 공감대를 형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상대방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 영업하다 보면요, 소위 진상이라는 그런 손님들이 있어요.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와가지고 한번 얘기하면은 그냥 끝이 안 나, 그냥. 근데 이 진상 손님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진상 손님을 잘 대해서 그리고 들어주고 잘해서 이 사람을 아군으로 만들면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효과가 나오죠. 왜? 주변 사람들한테 자기가 도움이 안 돼도 막 좋다고 막 소문을 내요. 근데 반대로 이런 사람을 적군으로 만들면 관계도 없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저 부동산에서 계약하지 말라고 혼자서 막 나서가지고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처음 개업하는 사람이 이런 사람을 적군으로 만들면 그는 엄청난 타격을 입어요. 왜 그럴까요? 처음 중개업을 딱 하는 사람들은 소문이 그렇게 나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개업을 처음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몰라요. 여러분을 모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 말만 믿고, 어, 그래? 그 사람이 정말 그렇게 안 좋아? 아, 그 사람 안 되겠구만 그거. 딴 데 가야겠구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기존에 계속 해왔던 사람들은 영향을 덜 받아요. 왜? 그런 얘기를 주변에서 해도 아, 아니야. 그분은 내가 보니까 그런 사람 아니야. 아유, 좀 오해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왜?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그 사람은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과 다르거든요.
그런데 처음 개업하는 사람은 그런 어떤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서 잘못해버리면 바로 주변에 소문이 나고 중개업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초창기에 개업하는 사람일수록 주변 인맥을 잘 쌓아야 되고요. 절대 그 주변 사람들과 어떤 트러블이 생기거나 그 사람을 적으로 만들거나 이런 행위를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자세를 자주 고쳐 앉는 행위. 예, 다리를 오른쪽으로 꼬고 있다가 좀 있다가 다시 왼쪽으로 꼬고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움직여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얘기 듣기 싫어, 그만해, 뭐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 대화 중에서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위들이다. 자, 문화인류학자 홀이 대화할 때 상대방과의 거리를 가지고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 자, 첫 번째가 공중거리, 사회거리, 개체거리, 밀접거리가 있는데, 공중거리는 이런 거예요. 보통 이제 강의할 때 정도 떨어진 거리죠. 보통 한 3m 정도 이상 떨어져 있는 거리. 이게 공중거리예요. 연설 같은 거 할 때 해당되는 거리. 그 다음 사회거리는 뭐죠? 사회거리는 여러분 사무소에서 계약서를 쓸 때 테이블에 서로 마주 앉았을 때 정도의 거리가 사회거리. 그 다음에 개체거리, 이 개체거리가 중요한데 이 개체거리는 나와 밀접한 어떤 친한 인맥이나 아니면 지인이나 가족이나 있을 때 정도 가까이 붙을 수 있는 거리. 보통 이제 1m가 안 되죠. 그거보다 짧은 거리. 그 다음에 밀접거리라는 게 있는데 이 밀접거리는 가족이나 연인이 아니면 갈 수 없어요. 왜? 뽀뽀하는 거리거든요. 이런 거리까지 함부로 갔다간 따귀를 맞기 십상이죠. 자, 그런데 이 중에서 개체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고객한테 브리핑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을 하는데 상대방이 아우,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이 얘기는 꼭 들어야 되는데 이거 중요한 얘기인데 안 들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줘요? 그럴 때 이렇게 하는 거죠. 얘기를 하다가 사회거리에 있는 거잖아요, 지금. 사회거리에 있다가 그런 얘기 할 때 선생님 근데요 하고 가까이 앞으로 나가주는 거예요. 그럼 상대방이 네, 놀라게 되죠. 누군가 나의 사적인 공간인 사회거리에 진입을 하면 상대방이 놀라고 환기를 하게 돼요. 그러고 나서 대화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 말에 집중을 하게 만드는 거리가 바로 사회거리라는 거죠. 그래서 집중 안 할 때는 그런 식으로 약간 앞으로 나가주면 상대방을 환기를 시킬 수가 있고 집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yes와 no가 있어요. 중개업소 방문 고객에게 호감을 얻는 6가지 법칙. Yes와 no가 있다. 자, 이 yes와 no가요, 중개업 계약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자, 매매가가 5억짜리가 있어요. 근데 이 물건을 봤는데 고객이 자기는 4억 아니면 계약을 못 한대요. 그런데 매도인은요, 아니, 나는 4억 7천 이하는 안 팔아. 이미 얘기를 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한 공인중개사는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그 가격이 4억에는요, 도저히 끊기가 어려워요. 어렵지만 제가 어쨌든 주인하고 최대한 설득을 해서 그 가격에 체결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한 공인중개사는, 아이고 선생님, 아유 그 가격에는요 택도 없어요. 그거는 뭐 전화 하나 많아요. 그건 안 돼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제 그 가격이 어렵지만 노력하겠다고 한 사람은 yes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no는 안 된다고 얘기한 거잖아요. 근데 no라고 하신 분은요, 주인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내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중간 입장인데 여러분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매수인은 어떻게 생각해? 아니 주인한테 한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물어라도 보고 좀 해주지. 아니, 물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안 된다 그래? 짜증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매매가 5억짜리를 4억에 사게 해달라고 하는 이 사람은 정상이에요? 또라이예요? <laughs> 자, 정상이다 1번, 또라이다 2번. 자, 이분은 정상이에요? 또라이예요? 네, 또라이다. <laughs> 정상이다. 예, 여러분들이 근데 이분이 또라이라고 생각되면요, 여러분도 다 또라이가 돼요. 왜? 여러분이 그렇게 하는데요? 아, 시장 가서 그러잖아요. 아, 이거 콩나물 얼마예요? 1,000원인데요? 아이, 뭐 이게 1,000원.